지붕 아래 미소 가득 포스코 지붕공사입니다. 이번에는 아스팔트 싱글로 설치되었던 교회 건물 지붕을 칼라강판으로 개량하게 된 시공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기존 아스팔트 싱글이 상당히 노후해 깨지고 약해져서 바람이 불면 날아가 버리는 상황이라 장마가 오기 전에 꼭 공사를 해야 했습니다. 다행히 충분한 시간을 갖고 계획하고 의뢰를 하셔서 장마 전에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약 85평 규모의 박공지붕이고 아스팔트 싱글이 날아간 곳들이 있었습니다. 지붕 개량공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방수 기능이기 때문에 그것을 충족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. 그런데 칼라강판으로 공사를 했을 때 덤으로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새집 효과라고 부르는 이것인데요. 예쁜 새 지붕이 생기니까 건물 전체가 새집 같아지는 효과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. 물론 시공사의 디자인 센스와 기술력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물이 나오게 된다는 점은 유의해야 할 부분입니다. 그래서 어떤 시공사를 선택하느냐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죠. 이번 지붕의 시공 과정에서는 먼저 칼라강판을 설치하기 위해 목재로 프레임을 제작했습니다. 기존에 있던 아스팔트 싱글은 철거하지 않고 시공을 진행했습니다. 이는 철거 및 폐기물 처리 비용을 절약하고 단열 효과를 극대화하는 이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 이 건물에 딱 맞게 맞춤 제작된 칼라강판으로 지붕을 덮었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마감 부자재를 사용하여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. 칼라강판을 설치할 때 기존 지붕과 새로 설치되는 지붕 사이에 약간의 공기층이 생기도록 시공하는 것을 권장하는데요. 이 공기층이 단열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공기층이 있는 칼라강판 공법으로 시공했을 때 여름에 20% 이상의 냉방비 절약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지붕공사는 평생에 한두 번 할까 말까 하는 공사이기 때문에 한 번에 제대로 해야 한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. 두고두고 후회하게 되는 일은 없도록 검증된 시공업체를 잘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의 시공 사례로 칼라강판 공사 과정을 이해하고 또 계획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